자, 오늘 할 공략 싱글모드 3관 모르는 영상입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 이번 공략은 초각성은 안 쓸 겁니다. 제 거 쇼츠에 있는 것처럼 초각성 쓰는 순간 난이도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초각성을 안 쓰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번째 천칭은 연합군 게이지 쓰겠습니다. 전투력 같은 경우는 1226, 도약 하나, 깨달음 하나 올렸습니다. 카드는 세고빛, 보석 같은 경우는 7렙 6개, 나머지 다 6렙입니다. 자, 1관문 시작. 자, 처음에 들어가시면은 카멘이 날 보고 한번 찌른 다음에 그 다음에 저스트 가드 패턴을 시작하는데 천천히 엄청 느리게 하니까 한번 보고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은 뒤돌아서 저스트 가드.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까주시면 됩니다. 앞에 치고 주변, 그 다음에 앞으로 팡. 자, 앞으로 싹 하고 8갈래 기절인데 기절 안 걸려요, 싱글 모드라. 자, 아프기만 합니다. 양옆 앞에 찌르기. 네, 기본적으로 이 패턴 반복이에요. 자, 첫 번째 메인 기믹 시작. 처음에 검기 하나 피해주시고 두 번째 검 깔리는 거 보신 다음에 역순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역순이니까 가로, 세로, 다시 가로 터지죠. 아, 세로 한 번 더. 네, 그 다음에 무력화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저거 맞아도 아무 영향 없어요. 그냥 좀 아프기만 할 뿐입니다. 아, 검기 두 번 떨어지는데 한 번, 두 번. 자, 이제 딜해주시면 돼요. 가끔 이렇게 분신 나오는데 이것만 피해주면서 딜해요. 이거 분신 한번 나가면 그 다음에 검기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칼든 애들 나올 거예요. 여기는 칼든 애들이 안전지대. 자, 이렇게 딜하다 보면은 210줄까지 까면 돼. 이거 반복이야. 봐봐. 분신 나왔지? 역으로 살짝 피해줘. 한 번, 그 다음에 220줄이 깨던데 그러면은 여기 안에 이 균열 쪽 들어가주면은 패턴 파괴 완료입니다. 자, 여기서는 그냥 딜하지마.
세상의 끝에서
자, 이제 살짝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이제 찍을 겁니다. 찍고 딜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포효를 하면 다음 패턴 넘어가는 거예요. 잠깐 딜컷. 그리고 살짝 밖으로 나와주세요. 다시 한번 원 찍고 이번에 주변 터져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주면 됩니다. 자, 기다리면 이제 다음 패턴 할 겁니다.
보아라, 아크라시아
자, 메인 기능 두 번째. 첫 번째는 찌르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닥 폭력 보고, 두 번째 바닥 때 카운터 패턴, 카운터 탕 쳐주고, 이제 살짝 길어주다가
좋아.
대사 나올 때 컨트롤 C, 카메라는, 카마이라는 히든 카마이 발동.
혼돈의 힘, 진실을 마주해.
그래서 이제 맵 밖으로 나와줍니다. 위험지대예요. 조금씩 딜해주면 돼. 자, 이제 카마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굳이 가까이 안 가도 카멘이 알아서 끌어놔 주니까 그냥 가만히 누르고 있어도 돼. 이런 식으로 끌고 와줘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검정판. 처음에는 한 개, 그 다음에 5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베인 쪽이 안전지대 하고 들어가도 됩니다. 자, 이제 카멘 바닥을 찍을 거예요. 기절 걸리니까 밖으로 나와주세요. 싱글모드 기절 안 걸려요. 그 다음에 여기 미역 조심해주고, 이제 미역 사라진 거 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때 딜해줘도 됩니다. 자, 이제 카멘이 내려와요. 카멘이 내려오면은 이제 십자로 안전지대 생길 거예요. 카멘 기준 십자로 안전지대. 자, 이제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그 패턴 순서대로 합니다. 아, 나비저가 있었네요. 이것도 처음에 하시면은 이제 넘긴 겁니다. 자, 이제는 카멘 일반 패턴 하면서 이 클릭 생기면은 저 뒤에는 용대가리가 나한테 공격하니까 조금씩 해줘. 원형 조정 내부 안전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기 밖에 나가면 더럽게 아프니까 이거 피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시야도 살짝 어두워져요. 다시 나비 하나 둘 하고 앞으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나비 저가 앞뒤로 큰 거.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패턴 하다 보면은 카멘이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검기 5번 하고 나면 이제 가운데 가 있으면 돼요. 아, 굳이 안 가도 돼. 사실 컷신 나오고 가운데로 알아서 모이니까. 자, 컷신이 나옵니다. 네, 이게 살짝만 패턴, 이거 고정 패턴 2개 해주고 나면은 다시 장판 깔리고 날라가. 우리 시야가 바뀌고 나서 이제 저스트 가드 해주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컨트롤 X.
신성한 명예의 빛을.
아우, 늦었다. <laughs> 이러면 피면 걸려서 그냥 딜해주면 됩니다.
여전히
한 번 더 써주면 이제 피면이 더 연장돼요. 주로 밖으로 날리는 패턴을 많이 쓰는데 회로 씹어주든지 아니면 날아가도 끝까지 붙이면 돼. 카운터 패턴이 많은데 카운터 안 써줘도 쉽게 깰 만큼 얘가 난이도가 많이 낮아졌어. 애초에 레이드 가도 일반 난이도 상당히 낮아. 그러니까 끔살당해서 문제지. 자, 이렇게 해주면은 1관문 끝. 별 패턴 없죠? 자, 2관문. 자, 2관문은 처음에 그냥 탈 거 타고 쭉 달리면 돼.
가디언들의 전쟁에 휘말리지 않게 주의해라.
잠복구간이 없어. 자, 달리는 구간 통skip. 2관문 시작합니다. 2관문은 패턴이 좀 많은데 설명하면서 보자고.
저 가디언은 탐식의 왕 나이트리아.
싱글모드 2관문 처음에 들어가시면은 날향이 한번 찍을 거야.
조심하세요.
찍는 거 보고 안쪽으로 들어가죠.
저희가
그리고 창 던지기. 창 던지고 얘한테 뒤로 가. 앞에 던지면 맞아. 자, 카운터 패턴 창 3번 찌르고 창. 빨랐죠? 실패. <laughs> 날려버리기. 네, 세 번째 안 합니다. 자, 돌진 한번 내리 찍는 거예요. 자, 카운터 패턴인데 카운터가 없어요 지금. 네, 저렇게 앞에 세 번 긁으니까 카운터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브레스, 이건 옆으로 비틀면서 하는 거야. 자, 땅 세 번 내려찍기. 한 번. 가까이 가도 판정 있어요 이거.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판정 있으니까 조심해. 카운터 패턴인데 난 또 카운터가 없죠? 하지만 카운터 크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패턴 까주면은 이제 첫 번째 메인 기믹 주문 패턴. 그냥 이 금색 따라가기만 하면 돼.
나이트리아가 정체불명의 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순서대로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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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이렇게 하잖아.
분명 이것을 파괴할 단서가 있을 텐데.
그럼 안쪽부터 안쪽, 바깥, 안쪽, 바깥 이렇게 쫓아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무력해주면 끝이에요. 반대로 바깥부터 나오면은 바깥, 안, 바깥, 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 얘가 올라갔을 때 니나브를 써주면 돼. 그럼 맞을 거야. 자, 카운터 패턴 봐봐요. 하나, 둘, 셋, 카운터.
이렇게 이 관문은 카운터 패턴이 상당히 자주 나오니까 카운터 패턴만 잘 기다려도 딜 넣기 상당히 수월해. 자, 이제 컷신 나올 거예요. 탕. 220줄 아래로 깨지면은 컷신 나와요. 한번 썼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일단 날릴게. 자, 이제 2페이지 진입합니다. 자, 2페이지. 기본적인 패턴은 첫 번째와 똑같은데 살짝 몇 개 추가하고 모습이 살짝 달라져요. 이거 안쪽, 바깥, 그 다음에 앞뒤 내려치기, 그 다음 앞뒤로 피하면 돼. 자, 앞으로 돌진, 그 다음에 세 갈래 돌진. 살짝 변했죠? 아까하고. 자, 카운터 패턴 똑같아요. 앞으로 브레스, 정면으로만 브레스 살짝 옆에 빠지면 돼. 자, 돌진, 아까 세 갈래 돌진 끝. 붙으면서 브레스. 자, 창 던지기. 아, 카운터 패턴이네. 카운터 쓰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얘도 창 던지기 하고 다 해. 근데 카운터 패턴이 너무 많아갖고 그 다음에 카운터 풀도 없어갖고 카운터가 보통 끝납니다. 자, 요 변하는 패턴 이거 저스트 가드예요. 하나, 둘, 셋, 저가. 자, 이제 십자로 안전지대. 앞으로 브레스. 자, 시켰죠? 다음 메인 기믹 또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브레스 피해주면 되는 거예요. 다음 이따가 브레스 고정되면은 바깥으로. 예, 나와서 무력화라고 합니다. 오, 뭐야. 아, 무력화 스킬 상당히 낮아요. 자, 3페이지.
발견했음하죠.
똑같아요. 똑같이 들고 브레스.
혼돈의 가디언의 어두운 비밀.
대신 이때는 이 불장판 까는데 이 불장판이 좀 아파, 템이. 자, 내려찍기도 좀 바뀌었어요. 안전지대. 마지막 소리 날 때 저스트 가드. 하나, 둘, 셋, 카운터. 네, 모습 똑같죠? 정말 달라요, 이건.
자, 카운터 패턴이에요, 이것도. 근데 카운터가 없죠? 살짝 피해줘요. 아까 정면 창찌르기에서 여러 가지 창찌르기 바뀌었을 뿐이야. 자, 비틀면서 브레스. 브레스 끝나면 장판. 백. 브레스. 자, 포식 패턴. 아, 카운터네요. 죄송합니다. 나타나서 브레스 패턴인데 카운터라. 자, 쳤습니다. 이 외에도 상당히 여러가지 패턴이 있어서 한번 보여줄게. 자, 창 던지기. 이번에 사라져서 나타나서 창 던지기 하는데 이거 보고 그냥 뒤로 가면 돼요. 자, 카운터 패턴. 이렇게 쳐줘도 됩니다. 1, 2, 3페이지 카운터 패턴 모션 똑같아요, 이거는. 그냥 색만 다를 뿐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패턴 다 봅니다. 배가 소용돌이. 자, 이 소용돌이 가는 쪽 우리 돌면 돼요. 오른쪽 돌죠? 천천히. 아유, 세 번 돌면 끝납니다. 자, 안쪽, 바깥쪽, 이번에는 양옆 안전. 보고 피하면 됩니다. 자, 아까 말했던 그 브레스인데, 네, 카운터 패턴이죠? 자, 에스더는 딜은 니나보가 센데 빠르게 칠 거면은 창 던지기 쓰는 거야. 얘는 나오자마자 바로 던지거든. 자, 아까 땅 찍은 데 안전. 두 번째 저스트 가서 모션 보고 빵. 앞으로 브레스. 2차 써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버프 걸려요. 공격력 증가. 자, 똑같이 안쪽 바깥 터지고 양옆 안전. 네, 이 패턴이 끝입니다. 꼬리치고 옆으로, 꼬리치고 반대쪽 돌릴 건데, 네, 이거는 보충 영상을 쓰겠습니다. 템포가 빠르죠? 1, 2관문 그만큼 패턴이 없어. 자, 3관문 처음에 그냥 다리 올라가 주세요.
가득하구나.
짧으니까 스킵. 자, 모르는 상관 메인은 그냥 자기 머리 위에 있는 표식만 잘 보면 돼요. 어떤 색깔인지 잘 보면 됩니다. 상관문 시작합니다.
이곳이 외전의 기운으로 가득.
그럼 처음에는 표식을 보여주고 파란색이죠? 그 다음 내리 찍을 거야.
자신의 상태를 살피며 움직이는 것이 좋겠군.
보통 내리 찍을 확률이 제일 높아. 두 번 찍으니까 찍으면 바로 도망가죠.
게임 내리찍기. 저거 맞으면 레이저 발사니까 속도 있어요. 다시 한번 내리찍고 내 방향 한 번 더 빵. 자, 앞으로 들기 하면 안쪽 안전이에요. 이거 긁은 쪽만 터집니다. 자, 패턴 순서대로 지나갑니다. 자, 이거 전기 감전되니까 살살살 피해주면서 이제 머리에만 있지마. 이렇게 레이저 3번 쓰면 패턴이 끝나요. 한 번 썼죠? 그럼 두 번째 씁니다. 자, 이때 딜 해줘도 돼. 숙련 되면은 이때 딜 할 거야. 자, 세 번째 레이저 쓰고 나면은 다 끝나면 패턴 끝나요. 네, 하나 끝. 자, 저스트 가드 패턴. 자, 오면 바닥 확인하고 안전지대에서 저스트 가드 빵. 여기 이쪽 끝에 보면서 하면 됩니다. 자, 잡기 패턴. 뒤쪽이에요. 상대 범위 넓으니까 그냥 반대쪽 빠지는 게 좋아요. 자, 이거 아까 맞았죠? 그럼 레이저를 딱 발사할 겁니다. 자기가 체방이 좋은 캐릭터 하면은 딜타임 벽이 좋아요. 자, 카운터 패턴. 머리로 와서 카운터 딱 쓰면은 풀면 됩니다. 그리고 카운터를 썼으면은 이제 카운트를 파괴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괴를 해줘야 그 다음 약점 포착으로 어디에서든 백헤드가 다 들어가. 카제드명이 나한텐 의미가 없다. 자, 이렇게 진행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메인 맞죠? 자, 이번에는 이거 양옆으로 발사하면서 레이저 피해주면서 자기 머리에 있는 색깔 장판이 안전지대 돌아가지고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레이저 맞았으니까 감정 걸렸잖아요. 이렇게 맞으면 데미지 들어오는데 그 안에 뚫려요. 자, 이것도 카운터 패턴. 머리 안쪽으로 와서 카운터 쳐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꾸준히 뒤에 넣어주면 돼요. 그냥 쉬지 말고. 자, 첫 번째 메인 맞습니다. 자, 무력화 해주면 돼요. 자, 무력화 해주면은 지금 여기 지도에 보면은 1, 2, 3, 4 이렇게 구슬 모양 있어. 순서대로 깬다는 소린데 우선 1번 구슬 이쪽 가서 대기하고 있으세요. 자, 저스트 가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저가 빵. 처음엔 2타 하면은 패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라질 거니까 살짝 빠져주세요. 자, 이때는 딜 해주셔도 돼요. 딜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자, S 연합군도 샀죠? 바스티안.
트위스트 출격!
아, 바스티 안 써도 되겠다. 이거 상기 써도 되겠다. 자, 이제 변환이에요. 색깔 맞춰서 줍니다. 제 머리 위는 이제 빨간색이 됐어요. 빨간색. 자, 안, 바깥 이렇게 피해주면 됩니다. 안전지대 보여줘요. 자, 손 든 쪽이 안전. 손 든 쪽이 안전이에요. 자, X자. 이거 한번 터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피해주면 됩니다. 한 단 끝. 자, 이제 머리에 붙어주세요. 이거 두 번 내리 찍거든요. 고정 붙어도. 한번 잡아네. 자, 자기 색깔대로 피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얘 새끼 가운데고 그 양쪽으로 순서대로 와. 중간 안쪽. 자, 이거는 땅 세게 내려찍기. 가만히 있다가 고정되면은 내려찍고 한번 터지니까 살짝 바꿔서. 자, 카운터 패턴. 카운터 아껴주세요. 이거 3차지 되면 세 번째 차지 때 카운터를 쳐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일정량 뒤를 까면은, 자, 아까 했던 여기 맞으면 좀 아프니까 두 번째 내리쳐요. 이 장판 관리를 좀 아프니까 딱 붙어 있으면 돼요. 자, 손 등 쪽 안전. 자, X자 머리에 있으면 돼요. 자, 두 번째 똑같아요. 이번엔 두 번째 깨겠죠? 처음에 무력화 해주고, 자, 여기 두 번째 있죠? 이게 두 번째 와주면 됩니다. 자, 저스트 가드 하면 돼요. 이번에 세 번, 한 번, 두 번. 그냥 실패해도 뭐 없어요. 그냥 실패하면 이렇게 터지고 빠르게 바꿔서 나가주면 됩니다. 깰 뿐이에요. 네, 별거 없습니다. 어차피 깨지는 건 똑같고 그게 빨리 깨지냐 늦게 깨지냐. 자, 이집 봤으면 다시 한번 또 바꿔줍니다. 네, 나 파랑. 자, 카운터 패턴인데 내가 카운터가 없죠 지금? 예, 깨주면 돼요 그냥. 안쪽 터지고 바깥 터지니까 살짝 깨주면 됩니다. 자, 이 번개 있는 데가 안전지대. 처음에 시작한 데가 안전지대예요. 자, 첫 번째 패턴 장판 피하기. 자, 자기 색 장판 위로 올라가서 피해주면 돼요. 이게 순서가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자, 맨 오른쪽에 시작했으면 천천히 왼쪽으로 하나씩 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번 피하면 돼요. 반면에 여기 중간에서 시작했으면 한번 반대쪽 갔다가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자, 안쪽 안전.
잡기 패턴 겨드랑이 빠져주세요. 에러 찍기 두 번. 참고로 이 바깥 떨어지면 낙사 판정이에요. 자, 찐무 무력화 찐무 게이지도 있어요. 그래서 찐 애들은 상당히 유리하겠죠. 자, 난동 패턴 오른쪽부터 찍어보고 이제 안전지대 찾아가면 됩니다. 이거는 정확히 순서가 없어서 그냥 보고 찾아가요. 자, 세 번째 먼저 똑같이 무력화. 자, 여기서 쳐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지금 제 스펙으로도 사실 제대로 딜하면은 이 3지파를 보통 안 봐요. 2지파 때 끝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지파 할 거예요. 자, 여기 가만히 있으면 낙사로 뒤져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낙사로 죽습니다. 그리고 공략 실패해요, 이거. 이거 안 살려줘요. 그러니까 저거 피하고 바로 안전지대에 가라고요. 자, 이번에 제가 어떤 속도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100줄이었죠? 입니다. 보통 이렇게 빨라요. 자, 봐봐요. 똑같이 안전지대 아까 안 나왔던 거 나올 겁니다. 아, 여기서 시작하잖아. 여기서 시작하면 한번 반대쪽 한번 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천천히 이러면 세 번째 여기서 끝내겠죠? 밀기 하고 한번 밀어, 이렇게 밀쳐줘요. 잘못 맞아 바꿔 나가니까 힘들어. 아, 여기 레이저포 꽉 차진 거 보고 피하고 이제 올 때 레이저 아까 갈고리 사줘도 됩니다. 잡기 패턴 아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봐봐. 잡기 패턴은 잡히면은 그냥 아재 패턴 하면 돼요. 끝. 자, 다시 3지파 맞죠? 자, 이번 제대로 갑니다. 하나, 둘. 자, 초합되면 다 같아요, 이거.
자, 여기서 이렇게 딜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영줄까지 다 만들면은 패턴은 끝납니다. 모르둠은 뒤에 패턴 없이 영줄 되면 딱 끝나는 레이드야. 자, 이번에 빨간색으로 변환. 자, 4페이지부터 이제 보통 볼일 없지만 머리에 딱 붙어있어. 왜냐면은 얘가 거의 중앙에 놔두는 게 피하기 편하거든? 자, 손도 좀 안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카운터 패턴 이번에 조금 타이밍 달라요. 근데 카운터 나오는 거 보여주니까 보고 치면 돼요. 못 치면은 세게 껌 치는데 이거 피하는 게 좀 까다롭거든? 가능한 한 쳐. 어차피 카운터 콜 보통 돕니다. 자, 그러면은 같은 색 안전. 자, 손눈 쪽 안전. 빵. 여기 이 선과 모르는 머리를 맞추는 게 좋아. 자, 같은 색 안전. 자, 양쪽 찍기. 그냥 머리는 가운데 있으면은 저거 다 막아봅니다. 봐. 이것도 찍은데 터지고요. 자, 머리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이건 스페이스 해줘야 돼요. 가끔 이런 패턴 한 번씩 나오는데 저거 스페이스 한 번씩 쳐줘야 돼. 자, 중앙 안쪽. 자, 아까 봤죠? 파란색, 가운데 파란색이고 옆에 빨강이에요. 반빨, 반빨 이렇게 갑니다. 자, 어느 정도 패턴을 쓰면은 이거 40%가 나와요. 자, 여기서부터 히든 타이밍이에요. 네, 보통 볼일 없어요, 싱글에서. 무력화를 한번 해주고. 자, 우린 여기서 일부러 실패할 거예요. 일단 한 번만 치고 두 번째 실패 빵 치고, 네, 핀 좀 까이니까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얘가 망치를 들고 양손 딱 바짝 들고 있으면 그때 바운스를. 그러면은 히든 바운 나옵니다. 히든 바운드 살짝 많이 까요. 20초 날라갔죠? 네. 이때 딜해주면 돼요. 그 뒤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러면은 끝.
상관문 싱글은 딜찍이 돼서 그런지 2막이나 1막보다 훨씬 더 쉬운 느낌이야. 쇼츠에 엄청 쉽게 클리어하는 법도 만들어놨으니까 보고 그냥 딜찍으로 깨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 나온 패턴 있잖아. 좀만 익숙해지면 한 50%는 안 봐. 그러니까 아, 이런 패턴이 있구나 까지만 생각해도 돼. 그럼 진짜 끝!